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달바글로벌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 실적 쇼크로 인해서 쭉 빠지고 있죠. 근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를 좀 저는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보고 있는 시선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달바 나오는 내용은 뭐다? 지금 실적 쇼크로 인해 십 퍼센트 넘게 뚝 떨어지게 되었다. 어닝 쇼크 나오게 되었다. 낮아진 시장의 기대에도 못 미치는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발생을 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왜 그런 걸까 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핵심은 이거 같습니다. 관세, 그리고 경쟁, 과도. 근데 이걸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면 일단 관세 같은 경우에는 이 이십오 퍼센트로 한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판매는 계속 됐는데 새로운 걸 계속 내보냈을 때 가격을 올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저항감을 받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마진을 조금 포기해서라도 일단 고객을 좀 락인시키기 위해서 물건을 계속 보내줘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게 수익의 감소로 연결이 된 거죠. 매출은 계속 늘어나는데 영업이익률이 줄어든다. 이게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경쟁 과도는 뭐냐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매출은 늘어나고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매출 증가율 자체가 조금씩 둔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과정으로 계속 영업하는 게 한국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해외에서도 벤치마킹해서 따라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 코트 높다는 미국, 유럽 기업들도 똑같이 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가뜩이나 지금 영업 마진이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마케팅 비용을 많이 쓴다. 아, 이거는 한숨 나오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번에 이렇게 나오게 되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계속 안 좋기만 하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일단 관세는 해결됐잖아요. 그러면 매출 증가한 거에 영업이익률만 높아지더라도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만큼의 영업 마진이 다시 한번 올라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수익성은 사 분기부터 좋아지게 될 거고, 이 마케팅 같은 경우에도 이걸 줄이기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장품의 특성상 피부에 한번 맞으면은 계속 그것만 쓰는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어, 진행이 된다? 그러면 네, 이 충성 고객층으로 인해서 달바 자체의 체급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면 하지 떨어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케팅도 미래에 다 돌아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매출 증가율이 감소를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거지, 매출 증가율은 그대로인데 어, 영업 마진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해서 너무 나쁘게만 생각해서 된다? 안 된다.
그리고 규모의 경제 이루면 예, 생산 단가도 더욱더 많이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또 나중에 우리한테 되돌아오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수급은 어떻게 여기에 대해 평가를 하는지 보도록 하면, 네, 오늘 엄청 사죠. 이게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진짜 나쁘게만 볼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얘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왜 사겠습니까? 돈 될 것 같으니까. 요 자리에 대해선 과한 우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 이유 없다. 그리고 조금 실적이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나오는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은, 그래, 올해 그래도 천억 이상의 영업이익 나오고 그리고 내년에는 이렇게 성장세 이어지게 될 것이다. 실적 감소에도 컨센서스는 나쁘지 않게 유지를 시켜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 야, 이거 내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나름 적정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닌가? 근데 만약에 내후년 것까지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하면 그러면 피이알 십이거든요. 여러분, 요즘 화장품 쪽에서 피이알 십 있습니까? 그럼 이제 어느 순간 저평가에 대한 이야기까지 여기에서 들려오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가장 큰 문제는 뭐다? 지금 봤던 관세에 대한 여파가 다 마무리가 됨에도 불구하고 매출 증가세가 둔화가 된다든가 영업 마진이 회복이 안 된다면 예, 그때는 좀 걱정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것만 아니라면 네, 예, 이건 숨통을 좀 트여 보시라. 그리고 현재 볼린저 하단에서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십일선 돌파하면 과거처럼 상단까지 한 번 더 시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만약에 돌파한다면 핵심 저항 두 개를 뚫는 거잖아요. 그때 이렇게 속도난다 했을 때 매물대 빈 공간 공략하고 매물대 있는 자리에서 여기에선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걸 감안을 하면서 보도록 하자라고 하며, 일단은 이십만 원 여기까지만 가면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순간이에요. 이 정도로 힘 있는 종목이라면. 그럼 이걸 글로 쓰며 마무리 짓도록 하자면, 관세니 마케팅 경쟁이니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관세 여파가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 매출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 분기에도 문제가 발생을 하면 그때 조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걱정을 하더라도 당장은 무리할 거 없다. 요 수급적으로 외국인 들어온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지라인 그러면 이런 실적 때문에 이제 뭐 피이알 십 얘기가 나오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가격에 맞춰서 이렇게 버텨지는 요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급이랑 같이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이십일선 돌파하면 육십일 도를 보고, 그랬을 때 매물대 빈 공간 공략해서 이십만 원 아래까지는 비어있다. 쭉 밀고 가는 요걸 생각을 하며 달바 글로벌은 마무리 한번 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달바 글로벌 어떻게 보면 좋을지에 대해 쭉 한번 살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용 괜찮았으면 좋겠고요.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내일 여러분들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말보다 결과로 증명을 해왔습니다. 작년 저희 채널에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메인 종목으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려왔고, 올해는 현대건설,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스티팜, 리가켐바이오, 그리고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대형주 꾸준하게 안내를 드려왔고 항상 좋은 결과를 내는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이거 좋다가 아니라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이 수급과 그리고 근거 위주로 해서 과정과 결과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근데 이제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집중된 방식으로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유튜브 멤버십을 오픈할까 해요. 멤버십에선 스몰 캡 중에서 아직 시장에 관심을 못 받는 종목들 중에서 수급이 유의미하게 들어오는 종목, 매일 최소 하루에 한 종목씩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까 하거든요. 괜히 많은 종목 던져놓고 이렇게 보셔라 이게 아니라 이 정해서만 안내 드릴 테니까 선별하고 근거 제공하는 이런 것들 한번 보고 싶다. 멤버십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투자 판단과 책임은 여러분들 본인에게 있겠죠. 하지만 저희 채널은 근거 있는 데이터와 흐름을 바탕으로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제시를 하도록 할 테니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하는 멤버십 구독이 향후 여러분들의 미래 계좌를 바꾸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